안녕하세요.
약 300m 앞 시속 80km 고정식 단속 구간입니다.
은영씨의 꽃피는 바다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페이스북에서 저를 보시거나 하시는 분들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저의 고향 북한 이탈 주민들, 그러니까 지금 7월 14일 이후로 꼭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이 생겨서 북한 이탈 주민 하는데요. 어색하네요. 나는 늘 탈북민이었거든요. 수많은 이야기 들어본 세대 중 하나예요. 귀순자, 새터민, 탈북자, 북향민, 지금 북한 이탈 주민. 네, 맞아요. 이제 귀순자도 귀순도 좋은데 귀순 자자를 넣으니까 범죄자 같아요. 나의 생각만 이렇다고 하면은 어쩔 수 없는 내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그 이후에 새터민. 그때는 이런 생각 들었어요. 막 탈북민, 탈북자. 아니 뭐 귀순자나 탈북자나 새터민이나 다 똑같은 건데 뭐 굳이 그걸 가지고 말로 호들갑을 떨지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해봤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자자보다 귀순민이던 이제는 정해졌으니까 이 북한 이탈 주민으로 칭함이 국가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맞겠죠. 근데 자라고 하는 거는 어쩜 사회 범죄자를 살짝 뜻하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처음엔 못 느꼈어요. 근데 북한 인권 운동을 하시는 어떤 분이 김땡민 대표님이 그 의미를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긍을 합니다. 인정을 하고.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호칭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됐었어요. 저는 보시다시피 바다에서 바다 농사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향분 여러분, 우리가 보통 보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식당이 자영업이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 회사에 취직해서 일하시는 분들, 건설 현장에 취직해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농사 짓는 분들,
약 400m 앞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노동자라고 칭할게요.
약 300m 앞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가 뼈심 들여서 땀 흘려서 대한민국 국민들과 똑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런 단체, 탈북민 단체는 그런 사람들로 모여진 단체예요. 그 단체장들의 이야기가 한 200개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탈북민 단체가. 그 탈북민들 단체에서 보면은 인권 이야기가 엄청 많아요. 인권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북한의 실상을 알리고 또 이제 세상에 알리는 것. 그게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피해를 입으면서 거부 반응을 느끼면서 하는 인권운동은요, 하나마나하다고 봐요. 또 다른 분단의 장벽, 꼭 콘크리트가 쳐져야 분단의 장벽인가요? 총을 맞대고 있어야 분단의 장벽인가요? 아니에요. 몸은 같이 있지만 가치가 같지 않아요. 생각이. 누군가를 괴롭힌다면 들어줄 수 있는 귀를 열어야 되고요. 상의할 수 있는 대화의 소통장이 있어야 돼요. 바른 소리. 그 누구도 말 못하게 하고 바른 소리를 하면 죽입니다. 말로. 유언비언으로. 이런 데에 들러리 역할을 누가 하는가요? 우리 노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 노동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요? 피땀 흘리면서 어떤 사람은 바다에서 울면서 살아요. 손가락 떨어지면서. 그리고 고추 농사 지면서 땀 흘리면서 포도 농사 지면서 기계 깎으면서 건설 현장에서 땡볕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탈북민 대변인을 누가 해요? 단체장들이 합니다. 단체장 분들이 인권운동을 하면서 첫 번째 중요한 거 놓치는 게 있어요.
약 500m 앞 시속 80km 고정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 단체를 구성하는 거는 우리 탈북민 일반 사람들입니다. 들러리 역할을 해주는 게 일반인들이에요.
약 300m 앞 시속 80km 고정식 단속 구간입니다.
저를 포함한. 그 사람들이 안정정착이 우선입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를 바르게 바라보고요. 우리는 이 땅에 무엇을 했나요? 한 게 없어요. 거기에 실태만, 북한의 지옥 같은 실태만 알리겠다고 아각대면서 가는 길에 조금은 편한 길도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단체장들, 몇몇 단체장들의 인식은 바뀌지 않아요. 그 밑에서 행동대장으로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은 보셔서 아시죠?
어떤 분들이던가요? 냉정하게. 누군가 이슈가 있으면 단체장들이 따라가서 박수 쳐주고 평가합니다. 우리가 왜, 우리가 땀 흘리면서 우리가 노력으로 살아가는데 왜 그 사람들의 평가를 받아야 되나요? 인권운동을 해서 중요 직책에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머리를 조아리진 않았나요? 저는 해본 적 있습니다. 이념의 차이 때문에 모르고요. 지금은 알기에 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화해서 안 되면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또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이 의외로 탈북민들이 많습니다. 단체장들 중에도요. 몸으로 때우면서 자기가 벌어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탈북민들의 실태를 알리기 위해서 내 몸이 부서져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왜요? 많은 탈북민들한테 공짜를 안 줬으니까요. 공짜로 준 사람들은 엄청 노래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영웅주의까지 나오더라고요. 우리들은 북한의 세뇌에서 빨리 벗어나려고 하면요. 저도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같은 고향 사람한테도 당했고 그거를 나만 조용히 있으면은 다 제가 그 당사자한테 이야기했죠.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게 사기인 거 압니다. 그리고 입을 닫고 말을 만들기 싫어서 가만히 있었더니 이후에 저 말고 피해자들이 나타나더라고요. 속속이. 또 그리고 탈북민을 도와줬다가 통장 빌려줬다가 법원까지 가게 됐어요. 이런 걸 경험하게 되면서 아, 목소리를 내야 되겠구나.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호소를 해야 되겠구나. 공짜로 주지 마세요. 그리고 의외로 바른 탈북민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져주냐. 정부 통일부도 똑같습니다. 탈북민 대변인이고 남북 하나재단에도 그런 것이라면 스스로 땀 흘리면서 일하는 사람들의 귀를 기울이고 그것에 직책에 앉혀줄 기회가 된다면 상의 한 번쯤 그런 사람들과 하시는 게 앞으로 시행착오를 적게 겪을 수 있는 바른 정착에 도움이 되고 바른 이야기가 소통이 될 겁니다. 겪으셨잖아요. 무모한 데모, 무모한 행동은 한반도에 긴장만 조성할 뿐 내 나라 국민들의 타켓이 되고 경제활동에 저조하게 조금이나마 이바지할 뿐 좋은데 이바지 된다라고는 안 봐요. 무엇을 위해서 목숨 바쳐서 하는 척을 할까요? 정말로 북한처럼 때리고 처벌을 가한다면 목숨 내걸고 할까요? 우리는 단체장들의 성품을 봐야 돼요. 어떤 성품? 북한 사람 탈북민들을 위한 활동을, 다른 정착에 대한 활동을 우선적으로 놓고 인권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냐, 아니면 자기의 낯이나 내고 내 힘을 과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기회주의자들이냐를 우리는 볼 줄 아는 능력을 가져야 돼요.
약 500m 앞 시속 80km 고정속 단속 구간입니다.
수없이 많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고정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닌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보는 능력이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저를 부자를 만난, 이렇게 이야기해. 부자를 만나서 잘 사는 장사꾼 빨갱이 집안의 와이프로 이야기하시는데, 너무 <laughs> 아이들 왕따 정도의 식상한 그런 발언인 것 같고요. 그 사람을 알려고 하면 저는 늘 이 자리에 있어요. 왜 저를 가지고 이야기하냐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그 사람이 좋아할지 나빠할지 몰라서 저의 이야기를 여기 담아봤습니다. 우리는 정착이 우선이에요. 공짜로는 한두 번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북한의 이야기도 돈 받고 한두 번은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 어떤 게 영원한 것이냐. 나만의 정말 직업을 갖는 거예요. 어떤 걸로? 노력으로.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나하나 마음을 열어줍니다. 어떤 사람들이? 마음 따뜻한 사람들이. 저는 그 길을 가고자 유튜버를 시작했습니다.
약 300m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예, 힘들어요. 전문 유튜버가 아니고 PD 카메라 감독이 없어서 힘듭니다. 그 카메라 감독 데리고 다니면서 제가 예쁜 모습만 담기도 힘듭니다. 능력이 안 되니까요. 이런 발버둥이, 이런 몸부림도 살아가기 위함이고요. 바르게 호소하기 위함이니까 여러분, 고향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많은 유언비어. 그것에 우리는 과연 동조한 적 없는지요? 좋은 사람을 깎아내린 적 없는지요? 그 남의 이야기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재미져서 이야기한 적 없는지요? 저는 있습니다. 혹여 저한테 상처를 받았다거나 저의 행동에 상처를 받았다면 사과드릴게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고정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도 큰 단체만 따라다닌 거 한 2년 정도 따라다녔는데요.
약 300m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경험해본 선배로서 또 경험하고 계시는 분들의 이야기가 하나 되는 그날까지 고향 여러분, 우리 서로 따뜻한 손 잡아서 얼굴만 봐도 그 지옥 같은 끔찍한 것을 우리 서로 알 수 있잖아요. 생지옥에 자식 두고 왔고 그 아픔으로 우리가 헤어나오지 못해서 여기서 방황하고 그걸 이용한 감정이용, 동원이용 해줄 것 같이 북한식으로 우리들 옆에 끼어드는 사람들이 함부로 끼어들지 못하게 이제는 우리가 주인공이 됩시다. 미움보다 고마움으로, 사랑으로 저부터 내려놓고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거 알아요. 용감하게 우리 두 손 맞잡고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지지받으면서 내 고향 땅에도 이런 인권과 또 자유와 바른 소통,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힘을 모아요. 응원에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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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